아주 예쁜 거. 냥냥하다.
오늘 만들 거는 어, 맞았어.
빼빼로! 빼빼로!
이제 곧 빼빼로데이잖아. 그래서 오늘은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거야.
음?
빼빼로데이?
빼빼로데이야?
음, 십일월 십일일이. 그래서 아, 아빠가 오기 전에 빨리 만들어서 아빠한테 예쁘게 선물해드리자.
응. 응.
엄마, 근데 아빠는 초코 싫어하잖아.
그래도 너네가 만든 건 먹지.
맞아, 저번에 코- 초코 쿠키도 먹었잖아.
음.
맞다.
재료는 지마켓에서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롱스틱 과자 이십삼 센티미터짜리로 구입을 했고요. 초코펜은 딸기, 레몬, 민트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블루베리 맛, 망고 맛, 딸기 맛, 크런치 세 가지에다가 요거는 캐슈넛 제가 집에서 빻은 거예요.
캐슈넛.
초콜릿은 다크 초콜릿하고 화이트 초콜릿 두 가지를 구입을 했고요.
감자. 엄마, 근데 이거 청포도맛 청사가 아니야?
아니야, 민트래.
민트.
음, 이렇게 해서 총 만 천칠백삼십 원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
와!
자, 마음에 드는 빼빼로 하나씩 집으세요. 우리 미나 엄마가 집어줄까?
나, 난 얘.
이거. 나도.
빼빼로를 여기 이게 지금 그릇이 여기 끝까지 안 오기 때문에 너 수저로 이렇게 묻혀야 될 거야.
응.
하고 싶은 색깔 해봐.
응.
어, 너네는 화이트 먼저 해봐. 그렇게.
난 화이트가 좋아.
초코.
미나는 이렇게 찍어. 즉, 잠깐만 주아야 미나 좀 하고 이렇게 찍어.
난 좀 눈을 내려야 돼.
이렇게 찍어서 잠깐 여기 묻혀줄게 엄마가.
눈을 내리듯이.
주아야 초코 줘?
응.
다크.
알았어. 잠깐만 미나 하고 줄게.
응.
이 위에 잡아봐.
좋아, 다크.
좀 많이 묻혀야 맛있으니까 위에까지 묻히자 미나야.
나도 그래야겠다.
응.
자, 우와, 우와, 기다려.
와.
이거 작은 형아 좀 주자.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내려놓고
나 지금 여기까지 붙여.
응.
어? 미나가 좋아하는 색깔을 여기다 뿌리면 돼요. 어, 이거 움직이면 안 돼, 미나야. 내려놔야 돼, 이거는. 구두라고 놔둬야 돼, 이렇게.
미나야.
미나가 좋아하는 색깔을 여기다 뿌려, 이렇게. 어떤 거 뿌리고, 이거는 놔두고, 이거. 미나 가까이 줄까?
응.
먼저 그래.
옳지.
눈사람을 만드는 거야.
손에 묻잖아. 위에서 뿌려야지. 놔. 무슨 색깔?
먼저 이거 노랑.
노란 색깔?
일단
엄마 여기 봐봐.
어이, 잘했네. 여기에다가 이쁘게 이렇게 그림 그려.
아 뜨거.
그러면 묻히지 말고. 좋아, 엄마가 이거 많이 해줄게, 초코. 이렇게 많이 묻혀줄게.
응, 뜨거워.
뜨거우면 이렇게 하면 돼.
그러게 뚜껑 닫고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했지 다. 이렇게 하면 맞다 안 뜨거워지지.
자, 됐다. 여기다 이렇게 이쁘게 해봐.
아,
여긴 바다로 할 거야, 바다.
딸, 딸기를
여기에다 민하 이런 거 뿌려, 이렇게.
노랑을 종류별로 다 뿌려봐야지. 엄마 이거 봐봐, 예쁘지?
어, 너무 이쁘다.
종류별로 다 뿌렸어. 여기다가 이제 민트를 한번 뿌려볼 거야. 됐다. 그 다음에 딸기주?
민하야, 먹는 게 아니라 꾸며, 여기다가. <laughs>
맞아.
민하 먹으면 어떡해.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뿌려, 민하가. 이렇게. 우와! 와, 와, 이쁘지? 여기다 해봐, 이렇게. 와, 와. 어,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 조금, 조금. 와, 와, 와.
음.
됐다. 이번에는 초록색도 해볼까?
응.
이거 잡아봐. 자, 살살.
엄마가 민트니까 민하한테 맵잖아.
괜찮아, 아빠 드릴 거니까.
맞아.
엄마, 민하가 이거 딸기 거의 다 먹었어.
진짜?
줘봐.
야, 먹으면 안 돼. 먹지 마. 민하야, 먹지 마.
완전 다 했어.
아, 민하 옷에 다 묻었다. 어떡해. 손 벗고 할걸.
아!
아, 옷 어떡해.
아, 이모가 사준 건데.
어. 해, 얼른.
이모 그럼 되게 속상해하겠다.
음, 깜빡했다. 이거 표시를 하고 할걸.
토시가 뭐야?
이 팔에 끼는 거 깜빡했어, 엄마가.
팔토시.
민하, 그렇게 손으로 하면 안 돼.
어, 나도 묻었어. 주아는? 얘 주대라.
역시 우리 깔끔쟁이 주아는 안 묻었어. 얼른 해, 이제. 옷 바꿔야 되겠다.
응.
우와.
응.
음, 괜찮아. 얼른 해. 마무리 묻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그냥 다 하고 벗자. 민하도 잘하네.
응, 얘 먹는 줄만 알았어, 나는.
아니야, 민하 잘해. 자, 요거는 우리 민하가 만든 거. 야, 민하도 잘했다, 그래도.
응.
요거는 우리 다하가 만든 거.
다 좋아.
손 좀 쳐봐, 다하야. 요건 우리 다하가 만든 거. 와, 알록달록하니 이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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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어이, 잘했어요. 요거는 우리 주아가 만든 거. 와, 주아는 민트 색깔이 많네. 민트를 좋아하는구나, 주아가.
진짜.
이거 이제 그만 먹고 초콜릿 이제 잠깐 얼렸다가 깨끗이 정리하고 다시 먹자.
응.
음. 음.
그 전에 손 닦을게.
어, 너네는 깨끗이 손 닦고 와.
짜잔!
짜잔.
짜잔.
너무 잘 만들었어.
응.
음.
그치?
응.
다 굳어가지고 엄마가 접시에 담아놨거든?
아. 응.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너무 이뻐.
응.
엄마는 어떤 게 제일 이쁘냐면 요거.
응.
요거 한번 보여줄게.
어, 내가 만든 거다.
정말? 요거. 엄마는 요게 너무 이뻐. 요거 핑크 색깔.
나도.
요거.
내가 만든 건데.
어떤 거 먹어볼까? 형아부터.
이거 이거.
응.
나도.
나뚜.
나도.
엄마는 요거 먹어볼까? 크런치 많이 붙은 거? 요거랑 요거 두 개 먹어볼까? 엄마는 요렇게?
크런치 청국.
응. 응.
와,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무한가 만들면 너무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초코가 두껍게 발라져가지고 되게 맛있어, 초콜릿이.
난 모든 걸 다 넣었어. 모든 걸 다 넣었어.
음, 나는 색깔별로 있네. 민트, 레몬 다 있네.
응.
망고, 딸기 다 있네.
응. 가루도 종류별로 다야.
음, 음.
자기는 이렇게. 음.
미나 거 먹고 이거. 어, 미나 조코같이 됐어.
음.
어, 진짜!
<laughs>
음.
미나 조코 됐어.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 조코 아니야, 조코 아니야. 응, 이뻐, 먹어, 먹어. 이뻐. 미나 이뻐.
아주 예쁜 거. 냥냥하다.
가루 청소를.
왜? 아, 형아들이 너무 많이 먹었어.
나 조금 먹었어.
자, 여기, 여기, 여기 잡아. 응. 형아, 딴 입 줘. 조금 먹었는데?
나 이거 예쁘지?
어, 너무 이뻐. 진짜 맛있다, 그치?
응.
응, 삐려졌어? 괜찮아, 이거 먹어줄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빼빼로 나눠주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laughs> 저거 탱크 발사 안 돼. 저거 탱크 발사 안 돼.
응.